아무 생각 없이 뒤돌아 있는 아이언 르블랑의 모습이 보이네요. 시작부터 순탄하지 않을 것만 같죠? 패시브를 신경 쓰지 않는 듯한 쿨함이 돋보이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점멸이 빠진 아이언 르블랑. 잠시 진정하고 되돌아오는데
뭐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르블랑은 미니언 먹기가 싫은 걸까요?
개새끼야!
그건 아니었네요. 바위게 훔쳐먹고 용기가 생긴 르블랑. 괜히 한번 뛰었다가 반피 됐죠. 키도 반인데 반짝도 잃고 말았습니다. 포탑을 치고 있는 이즈. 어딘가 이상합니다. 악마에게 포탑 한 칸을 대가로 영혼을 팔아넘긴 듯한데 뒤늦게 정신 차린 이즈리얼. 다시 급하게 이즈를 찾아 헤맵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다이브를 시도하는데요. 결국 잡지도 못하고 포탑에 맞아 죽을 뻔한 아이언 르블랑. 다시 미드로 온 르블랑. 이번엔 얼플 쓴 게 쪽팔렸던지 고장난 것 같지 않은 르블랑입니다. 착한 이즈는 한 대 치고는 건들지도 않는데 다시 깨워보는 이즈. 이즈가 한번 건드리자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는 르블랑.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이게 대체 무슨 연기죠? 여러가지로 쪽팔린 르블랑은 필사적으로 이즈를 따려고 하는데 과거 따윈 잊고 씩씩하게 걸어나온 아이언 르블랑.
완전히 고장이 나버렸네요. 황당한 실수들과 라인전 패배, 그리고 이즈리얼의 진지한 어뷰심에 멘탈이 깨질 대로 깨져버린 아이언 르블랑은 일부러 던지려고 했던 척 하기로 합니다. 브론즈 르블랑의 상대는 누구일까요? 보통 top으로 가는 오른이 왜 미드로 왔죠?
한 수 배우게 해주지.
놀림 당하는 것도 분한데 허블까지 줘서 화가 잔뜩 난 르블랑입니다. 좀 죽어간 어깨 형님들, 다시 오른과의 일 대일 대결. 갑자기 강 쪽으로 가는 두 사람.
뭐죠?
이러고 가더니 갑자기 더블 킬을? 꿀열매 먹는데 왜 더듬거려? 먹고 싶지만 아닌 척 다른데 보면서 뒤따라오고 있는 시바나. 시바나를 위해 세 개 남겨줬습니다. 아주 훈훈하네요. 다시 오른과 일 대일 싸움을 하고 있는 브론즈 르블랑. 르블랑은 놓친 오른이 아쉽기만 합니다. 결국 포탑을 맞으며 점멸 쓰고 교환을 하네요. 다시 싸우고 있는 팀원들에게 가보는데 이 대이 싸움을 하는 르블랑!
오른에 튕겨내는 공에 맞아 죽는데, 그러나 이것이 시작이었습니다. 할 일을 마치고 귀환하는 중인 브론즈 르블랑. 핑소리에 이끌려 다시 돌아가 보는데, 아니 왜 다시 간 거야? 또 덩크 트럭에 치인 르블랑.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닙니다. 맞아 죽기보단 트럭에 치이길 선택한 르블랑. 헷갈려서 그냥 키가 작은 걸로 때렸군요. 바람을 충전한 스오. 스오와 상관없이 포탑으로 가고 있었던 르블랑. 원딜은 원컨까지 가능합니다. 르블랑의 딸피 냄새를 맡고 온 상대 미드. 플레부터는 꽤 합이 잘 맞는 모습을 볼 수 있군요.
이번엔 르블랑이 리신을 구하러 왔습니다. 요리조리 잘도 다니는군요.